스타트!
헛, 점프, 헛, 점프. 가자, 한 번 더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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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훗, 헛, 훗, 헛, 헛, 한 번 더. 헛, 훗, 헛, 헛, 한 번 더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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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가자, 한 번 더. 헛, 높게. 가자, 한 번 더. 헛, 훗, 헛, 훗. 가자, 한 번 더. 헛, 점프. 헛, 훗, 헛, 점프. 가자, 가자, 한 번 더. 헛, 높게, 헛, 높게, 헛, 높게, 헛, 훗, 헛, 점프, 헛, 헛, 한 번 더. 헛, 훗, 헛, 헛, 한 번 더.
마지막 바퀴.
헛, 훗, 가자, 한 번 더. 헛, 한 번 더. 가자, 가자, 헛, 점프, 가, 한 번 더. 헛, 높게, 헛, 높게, 헛, 가자, 가자, 한 번 더. 가자, 헛, 한 번 더. 가자, 샷, 헛, 한 번 더. 헛, 높게, 헛, 샷, 헛, 헛, 높게, 가자, 으악, 헛, 높게, 헛, 가자, 헛, 높게, 가자, 훗, 헛, 헛, 점프, 가자, 한 번 더.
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
가자, 높게, 헛, 높게, 우악, 샷.
피니시.
나 좀.